안녕하세요. Doctalk 네이버 지식인 상담한의사 박희연입니다. 한의원에서 시술하는 스킨부스터는 일반 병원과 마찬가지로 피부 재생, 보습, 탄력 개선을 목적으로 하지만 한의학적인 치료를 통해 보다 피부 속 근본적인 치료를 포함하게 됩니다. 대개 일반 병원에서의 스킨부스터 시술이라고 하면 히알루론산, PDRN, 리쥬란, 스컬트라, PRP 시술 등이 있다면 한의원에서는 한방약재, 천연 성분을 기반으로 한 성분 등의 약재를 주로 사용하게 되며 주로 침치료와 병행하거나 약침 방식으로 주입하게 됩니다. 한의원에서 스킨부스터 시술 대상으로는 피부 탄력이 떨어진 경우, 잔주름과 주름 개선을 원하는 경우, 피부톤 개선이 필요한 경우, 여드름 흉터나 모공 개선을 원하는 경우, 그리고 피부 장벽이 약하고 민감한 경우이며 또한 일반적인 피부과 치료, 예를 들어 레이저 치료보다 부드럽고 자극이 적은 치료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시술입니다. 감사합니다.